얘들아, 배고파? 밤새 잘 잤어? 어? 엄매. 아이고, 내 새끼들. 어? 아이고, 우리도 모르게 새끼는 잘 나요. 어야, 얘들아 미안해. 엄마가 어? 바빠가지고 너 새끼 난지 몰랐죠. 어, 하루 지나서 알았어. 너무 미안해. 너무 미안해. 근데 예쁘게 잘 있어줘서 고마워. 어? 어디 갔을까? 까꾸 까꾸 까꾸. 어이야, 배고파. 알아서 밥 줄게. 밥 줄게. 음. 예. 너는 밥 잘 얻어 먹었어? 어? 애들하고 잘 지내? 너도 엄마잖아. 알았지? 어야. 아이고. 젖 안 먹였어. 어째 이렇게 찌찌통이 커졌죠? 응? 애들 젖 잘 먹이고. 알았지? 어야. 어이구. 안녕하세요 해봐. 엄마 안녕하세요. 밤새 안녕히 주무셨나요? 뭐야? 어, 알았어. 응? 예. 다른 애기들, 어, 아이고! 아이고, <laughs> 거가 있어. 아가야. 아가야. 아, 너 말고, 너 애기. 야! 아유, 그 자리가 편하구나. 응? 아유, 어찌게 수줍어 하는 것 같아. 얼른 활발하게 다녀야지. 너 엄마요? 어이. 응. 안 돼, 그러면. 야, 아유, 아가 이리 와. 까꿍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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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아유, 너 많이 컸구나. 응? 너네 둘이 친구지? 응? 크면서 사이좋게 잘 지내야 돼, 알았지? 어? 야, 염소는 이렇게 밥 먹어요? 아유, 애기도 먹는 거 배워. 야, 밥 먹자. 밥 먹자. 냠냠냠냠냠냠냠냠.
아빠는 애들 거 뺏어 먹으면 안 돼요. 알았어, 얘들아. 사이좋게 잘 지내. 얘들아, 어머니 가는 데만 따라가면 어떡해. 애기들도 먹여야지. 너희들만 먹냐. 응? 엄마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우리도 먹어야 돼요. 애기도 먹어야지. 어야. 애기야, 좀 걸을 수 있어? 까꿍. 아야야야야, 이거 태어난 지 하루 됐어요. 하루. 아, 쭈쭈 먹으러 가나? 아이고, 못 먹게 하면 안 되지. 어이구. 야, 애기 젖 먹여야지. 응? 애기 젖 먹여야지. 아, 이 녀석이. 염소도 사람하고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. 애기 엄마들이. 애기도, 아니, 얘들도 처음에 새끼 나서 지 애기를 젖을 잘 먹일지 모르는 녀석도 있고요. 쟤는 좀 종자가 좀 틀린 것 같아요. 색깔도, 색깔 자체도 틀리고 털, 털 길이도 틀리고. 얘, 얘, 얘가 엄마인데. 아유, 쟤는 어디서 그렇게 뒤집어 썼어? 풀을? 응? 아이고, 좀 얌전히 이쁘게 좀 먹어, 얘들아. 어? 아유, 등허리가 그게 뭐여? 얘들아! 얘들아! 야, 귀염둥이! 여기는 애기방이에요. 엄마가 밥 먹고 있다가 오면 찌찌 주겠죠?
아이고, 또 무릎 꿇었어? 아, 땅에다 줘서 그렇구나. 아, 미안해. 이런 거는 아빠나 잘 알지 내가 잘 모르잖냐. 응? 그 애기 먹으라고 준 거다 사실은. 네 키높이에 먹은 게 아니고. 에이구, 이 녀석아. 저쪽에 있잖아. 먼저 준 거. 그거 먹으면 되지. 꼭 여와서 먹는 그 애기들 먹을 걸 다 뺏어 먹어 그래. 응? 우리 남편이 취미로 키우는 동물농장의 일부였습니다. 얘들은 염소 할아범 아니고요. 수염 나도 암컷 염소도 수염이 납니다. 또 봐요.